대한민국 가요계에서 멤버끼리 서로 싫어하는 그룹 일 위. 국내 가수 중 팀 내 불화 일 위.
잘한 게 뭐야? 없지. 대답. 없지.
네.
주먹, 주먹 왜 쥐고, 있- 주먹 왜 쥐고 있지?
싸우면 엄마의 등짝 스매싱으로 해체 위기를 넘긴다는 가수 악뮤. 천재적인 작곡 능력과 천상의 목소리로 하늘이 내린 재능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대한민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최대 아웃풋으로 평가받는 악뮤는 십이 년째 표절 시비도 그 어떤 논란도 하나 없이 악동 뮤지션이라는 장르를 만들어버렸죠. 그 중에서도 자원 입대한 해병대 제대 후
어, 이제부터 힙합은 안 멋져.
한 소절로 숱한 래퍼들을 그냥 발라버린 찬혁은 어느새 이효리 언니가 콜라보하고 싶어하는 작곡가 일 순위에 등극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부모님의 결정으로 열두 살에 몽골로 가게 된 그는 삶에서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일찍 가장이 되어버린 남매.
가수가 되고 나서 미안한 거는 애들이 어린 나이에 너무 빨리 가장이 돼버린 거?
울지 마요.
<laughs>
경험 삼아 나가게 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아이들이 활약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몽골에서 귀국한 그들의 아버지는 하던 일을 내려놓고 그들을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와의 갈등은 찬혁에게 엄청난 영향을 주었죠.
예전에 오빠가 사춘기를 한번 되게 크게 겪으면서 저희 가족들이 굉장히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오빠와 이제 아빠의 갈등이 굉장히 심했었어서.
오랜 시간 활동 후 솔로로 발표한 앨범에서 죽음과 사랑의 종말을 이야기하는 찬혁. 과연 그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